소련과 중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은 북한군은 전쟁 발발 3일 만에 서울을 점령했다. 남으로 남으로. 전쟁 소식을 들은 피난민들의 행렬은 끊임없이 이어졌다. 이제 남은 곳은 대한민국의 10% 정도인 대구와 부산뿐. 최후의 보루는 낙동강이었다. 워커 미 제8군 사령관은 대구의 사수와 교두보 확보를 위해 마지막 방어선으로 낙동강을 선택한다. 8월 3일 왜관 철교를 포함한 낙동강의 모든 다리가 폭파됐다. 낙동강 방어선에서 가장 치열했던 왜관 다부동 전투는 이렇게 시작되었다. 강력한 화력과 기동력을 보유한 미군은 낙동강 서남부 일대의 개활지에 방어선을 구축했고, 북군은 노무자들이 지뢰와 군수품을 보급하는 가운데 낙동강 상류의 산악지대 방어를 담당했다. 왜관에서 자부산, 328고지, 유학산으로 이어지는 왜관 다부동 지역은 낙동강 방어선 돌파를 위해 북한군이 반드시 점령해야만 하는 곳이었고, 북군에게는 절대로 물러설 수 없는 곳이었다. 이곳의 방어에 실패하면 임시수도 대구는 북한군의 공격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는 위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이다. 피비린내 나는 백병전으로 고지의 주인이 15번이나 바뀌었던 328고지 전투, 노무자들의 화력이 눈부셨던 유학산 전투, 북한군 전차부대를 괴멸시킨 최초의 한미연합작전 볼링앨리 전투는 55일간의 낙동강 방어선 전투는 매일 수백 명의 사상자들이 발생하는 일진일퇴의 처절한 전투였다. 8월 16일 유엔군은 불리한 전황을 극복하기 위해 당시 북한군 집결지인 양곡면의 낙동강변 일대에 B-29 폭격기 98대로 융단 폭격을 실시하였다. 지축을 흔드는 폭음과 타오르는 불길. 이 융단 폭격으로 북한군은 보급 후에 막대한 손실을 입고 등등하던 기세도 한풀 꺾이게 되었다. 워커 미 제8군 사령관은 목숨을 걸고 방어선을 사수하는 국군 제1사단에 미군 2개 연대를 지원함으로써 한미연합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였다. 그 결과 국군 제1사단은 거침없이 남진하는 북한군을 성공적으로 저지하여 낙동강 방어선을 지켜낼 수 있었다. 9월 2일 북한군은 낙동강 방어선에 대한 총공세를 감행하였다. 한때 북한군이 왜관과 다부동을 점령하여 낙동강 방어선의 위기가 최고조에 달했지만 국군과 유엔군의 필사적인 노력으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다. 9월 15일 유엔군의 기습적인 인천 상륙작전이 대성공하였고 마침내 9월 16일 오전 9시 낙동강 방어선에서 국군과 유엔군의 대대적인 총반격이 시작되었다.
낙동강 방어선의 최대 격전지인 왜관 다부동. 방어에서 공격으로 대전환을 이뤄낸 왜관 다부동 전투는 대한민국을 지켜낸 전투였으며 나아가 세계 공산주의의 확산을 막아낸 자유민주주의의 대승리로 평가된다.